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명태균 게이트는 국정 파괴 범죄입니다. 여론조작, 공천 개입, 창원산단 불법 이권 개입, 대우조선 해양하청 노동자 파업 개입 등 온갖 범죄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윤석열을 무식한 오빠로, 명태균을 선생으로 여긴 김건희는 최순실을 능가하는 비선 실세였습니다. 김건희는 파쇼 검찰을 제 집 개처럼 부르며 자신의 이권을 지켜왔고, 윤석열은 김건희의 범죄 사실을 덮어주기 위해 검찰 권력을 휘둘러왔습니다. 윤석열, 김건희는 부산 저축은행 대장동 불법 대출 부실수사, 도이치모터스 삼부토건 주가 조작, 뇌물수수 등의 불법 부정에도 면죄부를 부여받는 특혜를 누려왔고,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 종점 이전, 대통령실 관저 이전 과정에서의 이권 탈취로 검은 돈을 챙겼습니다. 채상병건, 마약 카르텔 등 외압 수사는 국민이 쥐어준 권력을 부정한 데 사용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악취가 진동하고 오물이 쏟아지는 부정부패 비리가 넘쳐나는데도 윤석열은 파렴치하게 특검은 불법이라며 김건희 특검을 번번이 거부해왔습니다. 박근혜, 최순실 특검을 통해 대통령 자리에 오른 자가 바로 윤석열입니다. 특등 범죄자 윤석열, 김건희 무리는 오히려 권력을 누리며 파쇼 검찰, 파쇼 경찰을 앞세워 정적을 제거하고 진보 민주세력을 탄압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대표에게 10년간 피선거권이 박탈되는 실형을 선고했는데, 그렇다면 윤석열, 김건희에게 어떤 판결이 내려져야 이른바 사법정의가 실현되는 것입니까? 채상병 순직 사건을 수사했던 박정훈 대령에게 항명죄 최고형인 징역 3년이 구형됐는데 윤석열, 김건희는 어떤 처벌을 받아야 공정과 상식이 실현됩니까? 윤석열 파쇼 권력이 살아있는 사법 정의는 없으며 공정과 상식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윤석열 무리를 하루빨리 끝장내야 합니다. 윤석열은 국정을 파괴하고 민생을 파탄낸 주범이자 전쟁을 도발해 계엄까지 획책하는 호전 파쇼 각입니다. 윤석열 탄핵, 윤석열 퇴진, 윤석열 타도의 구호를 더 높이 들고 반윤석열 항쟁으로 윤석열을 하루빨리 끝장냅시다. 윤석열 파멸의 그날까지 투쟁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투쟁!
투쟁!